네, 지도로 보는 역사 유일입니다. 이번에 또 새로운 얘기인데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5편 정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 나가는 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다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1876년에 개항을 해서 제일 먼저 일본과 조약을 맺죠. 그리고 나서 서양 세력들이 이제 몰려와서 야, 우리하고도 하자라고 하니까 그때는 뭐 반대할 명분도 없고 또 반대할 필요도 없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서양 나라들하고 이제 하는데 미국하고의 관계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특명 전권 대사를 파견을 합니다. 그 특명 전권 대사가 중국 그리고 일본하고 같은 등급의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시 우리나라 고종 임금이 상당히 그 기분이 좋았을 겁니다. 아, 중국, 일본하고 같은 등급으로, 뭐 일본하고 같은 등급 자체에 대해서 뭐 그렇게 감격하지는 않았을지언정 중국하고 같은 등급으로 봐줬다 하면 기분이 나쁠 리가 없었죠. 그렇게 해서 파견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파견된 특명 전권 대사가 고종 임금을 아련하면서 절을 하고 그 다음에 인사하면서 다음에 우리나라에도 한번 사신 파견해 주시죠 라고 얘기를 하죠. 그때까지 그 준비가 안 돼 있었는데, 아, 그러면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보빙사라고 하는 이름의 사신을 미국으로 파견을 합니다. 그런데 보빙사로 파견이 된 사람은 세 사람입니다. 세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을 수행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당히 재미있는 구성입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이름들이 다 나오고, 거기다가 중국 사람 이름이 하나가 나오고, 또 이 중국 사람을 보낸 사람, 그 사람 가지는 않았는데 보낸 사람 뮬렌도르프라고 하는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 이름도 나오고, 또 시작부터 끝까지 같이 했던 미국 사람이 있습니다. 또 이 사람들이 미국에 가가지고 제일 처음에 미국 배를 타고 가서 미국의 서해안에 도착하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나서 미국 대통령은 동부에 있죠. 그래서 워싱턴 DC까지 갔다가 또 뭐 일이 꼬여가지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미국 대통령이 그때 자리를 비워서인데 또 뉴욕까지 가거든요. 또 뉴욕에 가서 미국 대통령을 만나서는 어땠는가, 이런 얘기들이 있을 겁니다. 지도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시죠. 네, 이제 지도 보시면서 얘기하시죠. 이 편도 앞편과 같이 지도보다는 이 지도 설명 제가 대충 끝내고 나서 그 다음에 얘기하는 그 몇 가지 사진들이 있습니다. 그 사진에 의해서 설명하는 내용이 더 중요하긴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1876년에 강화도 조약에 의해 가지고 개항을 하고 나서 1882년에 미국과 수호 통상 조약을 맺습니다. 국교를 맺은 것이죠. 그러면서 미국에서 처음으로 건너왔던 공사가 있습니다. 푸트라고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인사를 드리고 나서 집을 먼저 구합니다. 그래서 그 집을 구하는데, 집을 구하고 나서 그것이 나중에 하비브 하우스라고 해서 지금도 미국 대사관 관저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고종 황제에게 미국으로 사신 한번 파견하시죠. 뭐 사신이란 표현은 아니었겠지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파견을 한 것이 1883년입니다. 그래서 1883년 7월 15일 날 이 사람들이 제물포, 그러니까 인천을 출발합니다. 인천을 출발해 가지고 어디로 갔느냐 하면 제일 먼저 간 곳이 나가사키로 갑니다. 나가사키에 가고, 요 나가사키에서 이제 찍은 사진들이 몇 장 있습니다. 나가사키에서 일본 측이 배를 내주겠다고 했어요. 요 제물포에서 나가사키까지는 미국 군함을 타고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본 측에서 어차피 요코하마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배를 내주겠다고 하는데, 아, 그건 괜찮다라고 사양을 하고 나서 나가사키에서 요코하마로 가는 상선을 탑니다. 그래서 정기 여객선이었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아마 요렇게 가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렇게 해서 요코하마로 갑니다. 그래서 요코하마에 도착을 한 것은 뭐 나가사키에서 요코하마야 기껏해야 뭐 하루 이틀이면 가는 거리니까, 그 다음에 동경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거의 한 달 정도를 묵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또 일본의 그 당시 지식인들이 조선에서 온 사람들이다. 어떤 사람들인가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갔거든요. 그래서 많이 몰려들어서 많은 교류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8월 15일, 거의 한 달 있었죠. 7월 15일 날 제물포를 떠나고 8월 15일 날 정기 여객선을 타고 어디로 갔느냐 하면은 미국으로 갑니다. 태평양을 넘어서. 그래서 미국의 어디로 갔느냐 하면요, 정기 여객선이니까 샌프란시스코로 갑니다. 이 샌프란시스코는 당연히 그 동양하고의 정기 항로가 있던 곳입니다. 왜냐하면 제일 처음에 그 미국 대륙 횡단철도 건설하고 할 때 중국인 노동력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동양으로부터 늘 오던 사람들이고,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차이나타운이 지금도 아주 큰 곳입니다. 그렇게 해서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한 것이 9월 2일입니다. 상당히 오래 걸렸죠. 17일 정도, 18일 정도 걸렸네요. 18일 정도 걸려서 태평양을 횡단했고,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이 여기서 좀 쉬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9월 18일, 16일 후네요. 9월 2일 날 도착해서 16일 있고 나서 9월 18일 날 이제 대륙 횡단 철도를 타고 이렇게 쭉 갑니다.
가가지고 워싱턴 DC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한테 가는 친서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워싱턴 DC로 간 것까지는 <laughs> 좋았는데 막상 갔더니 그 당시 그 미국 대통령이 체스터 아서 대통령인데 다른 일 때문에 뉴욕에 가 있었던 겁니다. 예, 그래서 다시 뉴욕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뉴욕에서 대통령을 만납니다. 만나고 나서 아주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분위기는 좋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얘기들 많이 하고 해가지고 나중에 여기서 뉴욕에서도 있고 해가지고 놀랐겠죠, 아마 상당히. 그리고 우편 제도라든지 철도에 대해서 아주 크게 그 충격을 받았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나서 10월 12일 날 귀국을 하는데, 이 귀국하는 것이 나중에 제가 이제 사진 보면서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한꺼번에 다 귀국을 한 게 아닙니다. 이 중에서 세 사람은 아주 높은 두 사람하고 그보다 조금 떨어지는 한 사람인데, 세 사람은 여기서 유럽으로 갑니다. 유럽으로 가서 이집트도 갔다가 유럽도 보고 이집트도 보고 그리고 나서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가지고 나중에 조선으로 돌아오는 것이 1884년 다음 해 5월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세계 일주를 한 셈인데요. 아마 우리나라 사람 중에 세계 일주가 처음일지 싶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1883년 7월에 출발을 해가지고 1884년 5월에 귀국을 했으니까 10개월 동안 이렇게 전 세계를 이렇게 세계 일주를 이렇게 쭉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돌아왔고, 또 한 사람 유길준은 그 당시 제일 높은 사람이 민영익이었거든요. 민영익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미국에 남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유학을 하는데 유길준은 미국에서 유학을 했지만 학위를 받고 공부를 끝내지는 못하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 우리나라에 돌아와 가지고 정치적으로 또 상황이 안 좋아져 가지고 약 7년 동안 집에서 그 연금을 당합니다. 가택연금. 거기서 쓴 책이 바로 서유견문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바로 귀국을 했죠. 그래서 1883년 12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미국에서 이제 귀국길에 오른 것이 10월 12일인데 약 두 달 후에 한국에 도착을 했고 조선에 도착을 했고, 그렇게 해서 고종 황제에게 갔다 온 것을 1차적으로 보고를 했다. 이것이 이제 지도를 본 얘기였고, 그럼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사진 조금 보면서 얘기 나누시죠.
네, 여기 이제 이 사진이 그 당시에 찍은 사진들이 몇 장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이제 중요한 사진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지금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냐? 먼저 앉은 사람부터 얘기를 해야 되겠죠. 지금 앉은 사람 중에 제일 왼쪽에 보이는 이 사람이 퍼시벌 로웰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그 당시에 이제 일본에 가 있었는데요. 일본 이 사람이 갑자기 따라 붙게 됐어요. 따라 붙은 이유는 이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사람은 사실 아주 대단한 사람입니다. 조금 이따 설명을 또 드리죠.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사람, 요 사람이 누구냐면 홍영식입니다. 나중에 갑신정변으로 죽죠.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제일 중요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 이 사람이 정사, 그러니까 그 대표사절입니다. 이 사람이 민영익입니다. 그리고 요 옆에 보면 약간 까만 계통 한복인 두루마기인 것 같은데, 보고 이제 얼굴이 이렇게 보이는 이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서광범입니다. 서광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 얘기가 시작이 되는데, 한국 사람 먼저 설명을 하고 다 얘기를 할게요. 요 사람들 뒤에 보면 아무래도 중앙에 있는 사람이 중요한데요. 먼저 이 사람부터, 왼쪽에 있는 이 사람은 이제 무관입니다. 그래서 현흥택이라고 하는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미야오카 스네지로라고 하는 사람인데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요 사람이 바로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유길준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 사람은 무관인데 최경석이라고 하는 사람으로 당시 5위 대장을 했다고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으로 치면 경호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군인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 사람이 갈 때 어떤 사람이 가는가 사전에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물었을 때 아무래도 일본이나 한국에 와 있는 외교관들은 조금 높게 얘기를 했겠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육군 대령으로 미국에서 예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있는 사람은 고영철이라고, 이 사람도 무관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사람은 무관이 아닙니다. 종사관인데, 무관이 아니고 문관인데 변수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요 사람 얘기도 이제 뒤에 하도록 하고, 이 상당히 복잡한 역학관계가 있습니다. 자, 조선에서 미국에다가 사람을 보낸다라고 하니까 제일 싫어하거나 또는 긴장했을 사람은 아마도 청나라일 겁니다. 그런데 청나라에서 그 당시에 조선에 파견해 놓고 있던 사람이 뮬렌도르프라고 하는, 원래 독일계 유태인이죠. 뮬렌도르프라고 하는 사람이 와 있었거든요. 이 사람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사람을 하나 파견한 게 이 사람입니다. 지금 이제 보이시죠? 이 사람이 이제 그 우리탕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발음으로 오래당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원래 이 사람이 이제 사람들은 통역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원래 중국 자료를 보면 이 사람이 정식 외교관입니다. 외교관인데 이때 통역으로 붙였던 것이죠. 통역 역할을 합니다. 그 당시에 영어에서 한국어로 바로 통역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마 거의 없었을 겁니다. 아마 거의 없었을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영어에서 중국어로 하고 중국어를 하면 이 중에 한 사람이 중국어에서 한국어로 통역하는 이중 통역을 취했던 것이죠. 예, 어차피 뭐 영어에서 한국어로 바로 올 수 있는 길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 사람이 딱 오는 걸 보고 그 당시에 제임스 포크라고 일본에 와 있던, 미국에서 일본에 와 있던 공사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해서 급하게 사람을 붙인 겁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 퍼시벌 로웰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에 대해서 또 뒤에 설명을 드리고, 이 사람이 평상시에 늘 데리고 다니던 비서 겸 통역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요 뒤에 양복 입었지 않습니까? 머리도 서양식으로 잘랐죠. 미야오카 츠네즈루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원래 동경의 평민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주 그 열심히 공부를 하고 해가지고 신학문을 배웠죠. 그래서 영어를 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붙였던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미국에 막상 갔을 때 이 우레탕 이 사람은 아무래도 꽂아놓은 보리자루가 될 수밖에 없고, 대신 이 두 사람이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영어가 나오면 그 영어를 이 사람이 듣고 일본말로 통역을 하면 이 중에서 일본어를 아는 사람이 이해를 했던 겁니다. 물론 아마 필담도 있었을 겁니다. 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조금만 더 얘기해 보죠. 지금 이 사람이 바로 민영익입니다. 그 당시에 21살 때 갔어요. 지금 이것만 해도 21살 같지는 않은데, 이 사람이 이제 민비의 척족입니다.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면, 민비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민비의 큰아버지 아들인가 작은아버지 아들인가 그래요. 그런데 민비 사촌이었는데 민비의 동생이 죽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그 집안 양자로 들어갑니다. 졸지에 그냥 민비의 바로 동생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민영익이라고 해서 이 사람이 가장 높은 사람이고, 실제로 그 당시 미국 신문도 보면 이 사람에 대해서 Prince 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왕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 개념으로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은 뭐 우리가 잘 아는 홍영식입니다. 그래서 홍영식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갑신정변 때 일본으로 피해야 한다라고 했지만 피하지 않았죠. 그리고 남아 있다가 청나라 군대에 이 사람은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제 서광범입니다. 서광범은 그때 갑신정변 때, 지금 이제 여기 나오는 사람들이 전부 다 갑신정변하고 관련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갑신정변 때 이 사람이 일본으로 피했다가 나중에 미국으로 갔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죽었습니다. 서광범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당시에는 그렇게 높은 사람이 아니었는데 변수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변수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그때 도로 돌아갔습니다. 돌아갔다가 다시 이제 온 것이 그 일본으로 또 유학을 갔다가 그 다음 또 미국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이 사진, 요것이 이 변수가 미국의 University of Maryland, 메릴랜드 대학 졸업한 졸업장입니다. 정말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농학을 공부를 했고, 그리고 나서 미국 농무성에 취업을 했습니다. 거기까지는 참 좋았는데, 그러고 나서 교통사고가 났어요. 열차에 치였어요. 그래서 얼마 안 있다가 죽었습니다. 우리나라로 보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아까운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이건데요. 이 사람들이 체스터 아스 대통령을 만나는 것을 그림으로 그린 겁니다. 이건 사진은 아니고요. 원래 이렇게 이제 서양식이 아닌 우리나라식으로 절을 할 계획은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인사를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서로 이제 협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이제 생각지도 않게 대통령이 갑자기 들어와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협의도 못한 상황에서 얼떨결에 이렇게 뭐 자기들 조건 반사하듯이 바로 절을 해버린 것이고, 체스터 아스 대통령은 아마 조금 당황했을 겁니다. 이게 뭐 미국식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나오는 것이 이 사람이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퍼시벌 로웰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집안 자체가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동생, 남동생이 그 하버드 대학 총장을 20몇 년을 한 사람이고, 이 사람 또한 아주 대단한 학자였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천문대도 세웠고 이런 사람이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명은 유럽으로 갔고 1명은 미국에 남았고 나머지는 돌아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돌아오는 사람들과 같이 조선에 왔습니다. 그리고 황제를 만났고 황제가 이 사람에 대해서 아주 호의를 가졌던 모양이에요. 고종 황제가. 그 당시에는 아직 황제가 되기 전 고종 왕인데, 그래서 1년 이상을 우리 조선 땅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나중에 이제 책을 썼습니다. 예, 책을 썼는데 이게 바로 조선 The Land of Morning Calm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통 그 고요한 아침의 나라, 그리고 지금도 그 우리나라 대한항공이 그 내세우는 브랜드가 Morning Calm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Morning Calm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아주 중요한 뭐 영어 단어가 되어버렸는데 이 말을 처음 쓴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퍼시벌 로웰. 그래서 이 사람이 조선 The Land of the Morning Calm 해가지고 그 밑에 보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Sketch of Korea라고 돼 있죠. 아, 한국을 이렇게 한국 소묘 그런 뜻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한자로 조선 이렇게 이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그 당시에 서양 사람들이 서양의 시각으로 이제 본 책들이 몇 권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책이 아주 그 초기 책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사벨라 버드 비숍이 쓴 책이 있고, 그런데 지금 이 책은 아마 제 생각에 그게 번역본이 없나 그럴 거예요, 우리나라에. 그런데 살 수는 있습니다. 이걸 제가 예전에 POD로 샀는데요. Print on demand. 즉 주문하고 돈을 내면은 그때부터 인쇄하는 그런 책인데요. 한 3만 얼마 정도 줬던 기억입니다. 꽤 비싸죠. 그런데 아주 좋은 필체로, 좋은 문체로 좋은 얘기들이 많이 있는 그런 책입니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우여곡절이 많았던 여행이었죠. 그리고 아주 오래 걸렸고 이 사람들이 받은 충격이 아마 컸을 겁니다. 특히 그 철도라고 하는 것. 그것도 뭐 그냥 잠시 가는 철도가 아니고 대륙 횡단 철도라고 하는 것을 보고 받은 충격은 아주 컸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대부분 그 이후에 이른바 개화파를 형성하게 됩니다. 세상 돌아가는 걸 이제 알았던 것이죠. 일본 같은 경우에도 그 이와쿠라 사절단이라고 해서 요거보다 조금 전에 사절단이 그 유럽하고 이런 데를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나라하고 차이가 어디에 크게 있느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일본은 그 당시에 일본 또한 거기 갔다 온 사람하고 그냥 일본 안에 있었던 사람 간에 아주 치열하게 그 투쟁이 벌어졌죠. 그래서 이제 완전히 문을 열고 서양 것을 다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정반대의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일본의 경우에는 이런저런 일들을 거쳐서 이른바 그 개화파들이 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또 반대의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그리고 이것이 두 나라의 역사에 아마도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아무튼 우리나라 사람이 뭐 그 이전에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멀리 갔을지는 몰라도 공식적인 의미에서 태평양을 건너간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처음이고, 또 그 당시 기록을 보면 우리나라는 기록이 거의 안 남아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문제가 생겨서 기록을 전부 다 없애버렸던 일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 측의 기록이라든지 또 미국 측의 기록에 의존하는 경향이 상당히 이제 많은데요. 좀 뭐라 그럴까, 지금 보면 좀 재밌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아, 이 부분, 특히 위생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겠죠. 이 부분은 좀 우리가 그 당시에 좀 덜 개화되었구나, 근대화가 덜 되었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도 있었을 겁니다. 아무튼 그 보빙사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편에서는 요거하고 또 조금 다른 시각의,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외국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시각의 그 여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감사합니다.